아빠? 아빠. 아빠. 앉아. 내가 소개해줄게 다시. 어, 어. 동남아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이 세 악동 최고의 가수 최수빈을 소개합니다. 자, 수빈 너 차례야. 수빈아, 수빈아, 뭐해 거기서? 거기서 뭐해? <laughs> 앙금 앙금 기어서 가자. 하나만 갖고 갈 거야? 갖고 가고 싶어 하나? 자, 신나? 주세요. 카메라 주세요. 반짝반짝 작은 별 빠빠이 빠빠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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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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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빠 수박 먹고 싶다 수빈아. 응.
그렇게까지 싫어할 거래?
음. <laughs> 맛있지? 음, 잘한다. 맛있지?
아세요.
천천히 먹어. 왜 삼켜 그냥. 아, 해봐. 쩝쩝해. 자. 아휴. 기가지니 백색 소음 틀어줘.
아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세요.
이거 춥겠지? 수빈이가 추우면 안 되잖아. 같아. 바지 조금 긴 거랑 이거랑 입히는 게 좋을 것 같아.
뭘 그렇게 손에 손 막 넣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다 먹었어, 너가.
수빈아 샤워해야 돼. 다 먹었어 이제.
그녀가 오지?
그녀가 왔다.
그녀가 이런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흥미를 안 보일 리가 없지. 이렇게 먹어.
오.
이거는 이만 원인가 삼만 원이지. 얘 이런 비닐창 싫어해. 보이지 않게 제발. 나나나나. 안녕. 안녕. 여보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수빈이 바꿔달라고요? 아, 네, 보고 있어요, 지금. 아, 네, 바꿔드릴게요. 수빈 어린이집에서 전화 왔는데? 으쌰! 손!
손!
그런다. 가봐, 가봐.
아이 잘한다. 할머니. 할머니 어디 갔어요? 또 한참 걸려? 이것도 뜯는데? 뭐야? 지금 움직이는 거야?
어. 뭐야, 이거.
당황한 것 같은데.